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금융시장이 동시에 요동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은 정말 끔찍한 검은 금요일이었습니다. 미국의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모조리 폭락을 했죠. 월요일을 맞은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지금 검은 월요일이 들이닥쳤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 시장도 지금 패닉 상태인데요. 과연 지금 이 상황이 버블이 붕괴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코스피에 사이드카가 발동될 정도로 폭락을 했는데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심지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내렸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팔에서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경제 세계 일 위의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졌다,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공포가 확산된 것이 원인이다 라고 분석이 되고 있죠. 바로 R의 공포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연이어 터져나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경기 침체, recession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미국 금리가 내려간다고 해서 우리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 라고 볼 수는 없다 라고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공포가 시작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주식시장이 정말 살벌했습니다. 오백 대 갑부의 자산이 순식간에 백팔십이조 정도가 증발했습니다. 날아가고 없는 거죠. 자, 미국 실업률이 약 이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면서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에 불이 붙었습니다. 쏟아지는 주식 투매로 인해서 미국 증시는 이틀째 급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 정말 세계 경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미국에서 금리를 내린다라고 할 때 물가가 잡혀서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경기 침체가 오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내린다, 이런 이야기가 아주 지배적이었죠. 그래서 위험하다고들 했습니다. 그것이 사실로 나타나고 있고 이런 현상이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그야말로 가히 상상을 초월할 수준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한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이 오를 때 우리나라 주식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었죠. 그런데 내릴 때는 우리나라 주식이 더 빨리, 더 크게 내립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죠. 자, 미국 주식에 투자한 분들의 손실이 지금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데, 주식에 투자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시장에서 잘 이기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한 방에 쪽박 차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이익을 볼 때 이익을 보면서 주식 물량을 줄이고 이익치의 돈을 인출하는 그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미미합니다. 이익을 보면 이익 본 만큼 툴툴 말아서 주식량을 늘려가고 또 몰빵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위기가 오면 한 방에 돈이 녹아내리는 경험, 주식 투자자라면 누구나 다 한 번씩 해보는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하락장에 정말 많은 분들이 돈을 잃는 상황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됩니다. 저도 주식을 해서 한때는 뭐 많은 돈도 벌어도 받고 많은 돈도 잃어도 본 적이 있습니다. 다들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다가 손실을 키우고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죠. 지금 그런 시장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를 보니까 십육만 이천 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가격이 이십사 년 이월 달의 가격입니다. 이월부터 칠월 말까지 오 개월 동안 내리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만에 이걸 모두 반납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때와는 다른 공포가 지금 밀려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맞이하는 경기 침체이기 때문에 보통 때와는 다른 공포라고 느낍니다. R의 공포, 이 말이 단순히 겁주는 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경제계에서는 꽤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R의 공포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경제가 뒷걸음질 칠 수 있다는 불안감을 말합니다. 부동산도 주식도 어, 가장 우선시되는 것이 심리죠. 심리에 의해서 사고 심리에 의해서 팔게 됩니다. 그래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R의 공포란 뭘까요? R이라는 글자는 recession, 경기 침체의 맨 앞 글자입니다. Recession, 경기 후퇴를 뜻하죠. 이 말은 경제가 잠시 숨고르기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숨고르기라고 하니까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의미하는 듯 보이지만 어마무시한 말이 숨어 있습니다. 경기 침체라는 것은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고요, 사람들이 돈을 쓰는 것을 꺼리게 되면 당연히 기업들의 매출도 줄어들고 이익도 줄어들게 됩니다. 매출과 이익이 줄면 기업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직원을 해고하게 됩니다. 해고하고 싶지 않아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러면 실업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게 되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경제 전체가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recession, R의 공포라고 하죠. 한마디로 경기가 후퇴하는 것을 말하니까 이 시기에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엄청난 가격 하락을 맞이할 수 있다 이겁니다. 또 그렇다면 경기 후퇴는 어떤 이유에서 발생할까요? 경기 침체로 인한 경기 후퇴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예를 들면 금융위기 같은 대형 사건이 터진다든지, 버블로 지탱해오던 경제가 무너져 버블 붕괴가 온다든지, 또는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자연재해를 당했다든지, 또는 지난번 코로나 팬데믹처럼 대규모 질병이 유행한다, 이런 것이 발생되면 경기 후퇴가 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R의 공포는 금융위기, 팬데믹, 자연재해 이런 상황이 온 상태에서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경기 후퇴의 신호가 나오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버블입니다. 버블은 결국에는 수요를 감소시키고 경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죠. 그러니까 버블에 올라타서 주가가 오른다든지 주택가격이 오른다든지 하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한 방에 훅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기 후퇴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만약에 오래 지속된다라고 하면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불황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요즘 기업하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하시는 분들의 그 생생한 이야기를 직접 들으면 불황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또 불황이 심각해지면 다음 단계는 뭐냐면 바로 경제 공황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화의 가격은 시장의 논리에 맞게 올랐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하면서 높이를 맞추게 되는데, 이 말의 뜻은 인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다든지 인위적으로 부동산 가격의 거품을 유지하게 한다든지 이런 행위들이나 정책이 결코 우리들에게 좋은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경기 후퇴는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경기 후퇴라고 판단할까요? 이거 궁금하시죠? 그것은 나라마다 다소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 미국의 경우는 몇 달 동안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줄어들면 경기 후퇴라고 보는데요. 국내 총생산이 줄어든다 이야기는 앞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고용이 줄어든다는 뜻이기 때문에 미국이 경기 침체, 경기 후퇴를 염려하면서 주식시장이 지금 패닉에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영국의 경우는 이 분기 연속 경제가 부진하면 이걸 경기 후퇴로 인식합니다. 우리나라는 경제 성장이 특정 수준 이상 둔화되면 이걸 경기 후퇴로 간주하는 편인데, 이걸 특정하게 콕 집어서 말씀드리면 한국은행의 경기 종합지수를 기준 삼아 경기 후퇴를 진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경기 종합지수를 보지 않더라도 우리가 체감적으로 경기 침체를 알 수 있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죠. 어, 직장을 잘 다니던 친구가 갑자기 직장을 잃었다든가, 동네 빈 상가가 하나둘 늘어난다든가, 또 나름 잘 되던 식당이 갑자기 폐업을 한다든가, 어, 장 보다가 야, 이거 물가가 이렇게 왜 비싸지? 라고 느낄 때, 그렇게 느끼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뉴스에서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마트에서 장 볼 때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물건을 집었다가 내려놓고 또 집었다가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또 내려놓고 이런 일이 생긴다면 이것은 내 소득보다 물건값이 비싸다라고 하는 징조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경기 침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기 침체, 그리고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오를 것이다 라는 심리, 과연 어느 것이 시장을 지배하게 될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세계적인 가치 투자자인 워렌 버핏이 깜짝 놀랄 행동을 했습니다. 보유하고 있던 애플 주식 절반을 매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다른 사람들은 주식을 사고 아파트를 살 때 버핏은 백이십이조 원에 가까운 애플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애플 주가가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까지 한 여덟 배 정도 뛰었는데 왜 워렌 버핏은 팔았을까요? 그것도 미국 경제에 대한 경기 침체가 우려가 된다, 본격화된다 하기 바로 직전에 팔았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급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워렌 버핏이 주식을 팔고 나니까 미국 주식시장을 떠나려는 투자자들이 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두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 부도가 나고 있다, 이렇게요. 자, 미국 시장도 버블이 지나칠 정도로 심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 아파트 시장의 상황을 보면요, 이 주택 이상인 분들이 내가 사는 집 한 채를 빼고 나머지 집은 팔려고 내놓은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적어도 제 주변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면 집값이 이렇게 다시 뛸 때가 아니면 팔기 어려울지도 모른다, 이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심리 이면에는 최근에 집값이 다시 들썩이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고가에 누군가가 사줄 때 정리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집이 없던 무주택이신 분들은 서울의 아파트를 사려고 달려들고 있죠. 그 이유 역시 집값이 다시 뛴다, 분양가가 더 오른다, 공급이 부족하다, 이런 뉴스를 듣고 불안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최근에 아파트값이 다시 반등하고 뛰는 시장이 좀 이상하다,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방송을 본 분들 중에 몇 분이 아, 지가 틀리니까 이상하대 라며 비웃는 댓글을 달고 있고요. 또 어떤 유튜버는 대놓고 저와 저와 또 의견이 같은 사람들을 조롱하기까지 하던데요. 자, 그러지 마시고 이게 왜 이상하다라고 했는지 그 이유를 더 알기 위해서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물론 뭐 공부보다는 조롱하는 게 쉬우니까 쉬운 길을 택해서 조롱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도 미국 경기 침체 여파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지 이거 정말 예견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됩니다. 워런 버핏이 보유하고 있던 애플 주식의 절반을 왜 팔아치웠을까? 우리는 그런 투자 귀재의 움직임의 결과가 아닌 이유를 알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왜 부자들은 공부를 남들보다 더 많이 할까요? 제가 아는 어떤 어르신이 제게 자꾸 찾아와서 물어보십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전망하는지, 여기는 어떤지, 저기는 어떨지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그분이 부동산 갑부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이 저보다 더 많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니 아니 자네 의견이 궁금하다니까 하시는 겁니다. 워런 버핏도 공부를 계속합니다. 그냥 촉으로, 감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경기 침체기에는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를 할 때도 정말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하루도 안 빼고 표영호티비를 보시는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요. 그분들 모두 리스크 관리 잘 하셔서 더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